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용병 키우기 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용병 키우기 이 방치형 알피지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제가 이제 얼마 전에 했었어요. 용병 키우기 일을 했었는데 이제 후방주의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이 캐릭터들의 복장이 굉장히 가면 갈수록 아주 시꾸시꾸한 복장으로 가는 게임이었는데 그 게임이 이가 나왔어요. 난 이게 이가 나올 줄 전혀 몰랐는데, 아니 뭐 아무튼 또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가지 의미에서 일단 바로 한번 해봅시다. 처음 오셨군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전투와 훈련을 통해 캐릭터를 자동으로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스탯과 장비, 룬들을 강화해서 캐릭터를 더욱 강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성장한 캐릭터에게 다양한 스킨들을 취향에 맞게 입혀주실 수 있도록 있습니다. 일단 처음이시니 왼쪽 하단에 자동 전투를 통해 골드를 버는 것부터 시작을 하세요. 다른 컨텐츠들은 레벨을 올리면 자동으로 해금이 됩니다. 와우. 예, 이것이 이제 기본 복장이다 이거. 시작부터 그냥 난리가 났는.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 이 게임 안 되겠네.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이 게임. <laughs> 아니 잠깐만, 자동 전투를 해가지고 어, 이곳은 사냥을 하는 곳. 별도의 조작 없이 자동으로 대결을 해서 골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서 적의 레벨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레벨에 비례해서 적도 강력해지고 상금도 증가합니다. 플레이어 레벨에 비례해 적의 한 단계 레벨이 증가합니다. 자동으로 빠르게 사냥할 수 있는 최적의 레벨을 발견해서 효율적으로 사냥을 해라. 이곳에서 얻은 경험치로 플레이어의 레벨을 올릴 수가 있으며 새로운 컨텐츠가 해금이 되실 겁니다. 자동 전투. 어. 어, 요런 식으로 전투를 하고 있네요. 오케이. 잡았고, 요거를 계속해서 해야 되는 것인가요? 이제 업그레이드 같은 거를 통해 가지고 요 녀석들이 좀 더 빨리 죽겠죠. 데미지가 올라갔기 때문에. 일단은 나갑시다. 천천히 하나씩 좀 봅시다. 스탯 강화. 스탯은 힘, 민첩, 지능, 체력이 있다. 힘은 물리 공격력과 물리 방어력, 민첩은 공격 속도 증가, 지능은 마법 공격력, 마법 방어력, 체력은 최대 체력치 증가. 스탯들은 강화할 때마다 골드를 소비하고 골드 소비량도 증가한다. 어 근데 처음에는 업그레이드 하는 게 다 영 원이네요. 전부 다 한 번씩 업그레이드하고 데미지부터 올려. 아, 돈이 없네요. 아니 잠깐만, 이거 옷 어떻게 바꾸죠? <laughs> 요구 스탯이 오십이라고? 특성 포인트 같은 것도 있네요. 공격력 증가해야겠다. 자동 전투를 할수록 컨텐츠가 열린다고 했었으니까 자동 전투를 좀 많이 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 레벨 이. 이렇게 넘어가고 전투 시작. 어, 여기는 이제 세방 컷이네요. 할만한디? 근데 이게 아마 게임을 적당히 하다가 꺼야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 했었던 거 노란 딱지가 붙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적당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레벨 삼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볼까나? 자, 이렇게 넘어가면 여기는 십이 원씩 주네요. 한 대, 두 대, 세 대, 아, 다섯 대. 뭐야?
못 잡았어? 아, 일단은 이거 레벨업 먼저 해야겠다. 자동 전투를 이 단계에서 하는 게 그냥 바로 best of best 판단. 좀 키우고 올게요. 자, 꽤 사냥을 하고 왔는데 지금 레벨이 몇인지 저도 모릅니다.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과연? 와우, 레벨 삼밖에 안 됐네. 이업밖에 못했어? 스탯 강화를 좀 해줘야겠죠? 특성도 찍고. 도전하기라는 버튼이 생겼어요. 원래 이런 거 없었는데 뭐냐? 도전 컨텐츠. 직접 성장시킨 캐릭터의 강함을 확인할 수 있는 곳. 엔피씨에게 도전할 수 있으며 엔피씨를 격파하면 상금을 얻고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각 스테이지 엔피씨마다 물리, 마법, 공격력과 방어력이 각기 다르니 참고하세요. 스테이지를 넘어갈 때마다 엔피씨는 강력해지니 꾸준히 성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체력이 삼천. 지크라는 녀석이에요. 도전! 짜! 네, 딱 봐도 못 깼습니다. 너무 빡세네요. 이게 버전 원이랑 전투 방식이 아예 다르네. 아직은 자동 전투만 계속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밑에 메뉴들이 있는 것 같은데, 아, 레벨을 올리는 게 답이야 그냥. 자, 드디어 레벨 오까지 키웠는데 뭔가 많이 생겼어요. 전투 훈련은 뭐지? 전투에 강한 달인에게 훈련을 받는 곳이라고 합니다. 기사 성장 지원으로 장비를 강화할 수 있는 강화석을 얻을 수가 있다. 장비도 있나요 이 게임? 전투훈련의 달인은 마법 공격에 약하니 기억을 해주세요. 아, 레이드 시작. 어? 요런 식으로 이제 뭐 어떤 체력이 있는 게 아니고 누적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가네요. 마법 훈련도 뭐 방금이랑 똑같은 거고. 장비 강화. 아, 처음에는 다 영 개로 시작이네요. 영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도 아니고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라갔고. 룬 강화. 아, 요거는 이제 그 마법 훈련을 통해서 얻은 그 보석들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건데, 역시나 처음에는 강화하는데 영 개밖에 안 필요합니다. 하나씩 올려주면 좋겠죠? 그러면 이제 모든 컨텐츠는 다 끝인가? 뭔가 이제 스탯을 많이 찍었는데 옷을 하나 정도는 바꿀 수가 있을 거. 역시나 밑에 거는 안 되고. 자, 구경 한번 해봅시다. 오, 다시 기본 복장으로. 아, 근데 이거 미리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laughs> 잠깐만, 이거 밑으로 내려도 되는 거야? 어? 으아, 이 녀석들아! 오늘은 이거다. 오, 마법 공격력을 조금 올려줬더니 데미지가 아까보다 많이 들어갔는데 보석을 영 개밖에 안 줬어요. 아, 최소 만은 줘야 되네 데미지를. 와우. 이 광고 보면은 주는 골드로 갖다가 강화를 좀 많이 해야겠어요. 근데 이거를 데미지를 만을 넣으려면은, 아니 업그레이드 진짜 많이 이제 쳐넣는데, 야, 이건 왜 이렇게 어렵냐. 분명히 버전 일 탄에서는 옷 바꾸기가 이렇게 쉬웠었는데 이거는 좀... 어? 잠깐만, 이 정도면은 도전하기 되지 않을까? 지금 스탯을 많이 올렸거든요? 자, 이렇게 도전을 해보면, 오! 아까랑은 달라! 어, 확실히 뭔가 좀 강해졌는데 체력만 좀 더 올리면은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제 체력의 중요성이 조금 있네요. 아, 이거 진짜 아깝게 못 깼네. 오케이, 체력 올렸고 다시 도전. 아, 요번에 드디어 깼습니다. 와, 보상이 사천 원이야. 이 정도면은 진짜 엄청 뭐야 많이 어? 분명 사천 원 준다고 하지 않았나? 왜 이천사백 원밖에 안 들어와 있죠? 야, 이거 대놓고 사기까냐? 좋다 말았네 이거. 자, 우선은 저 혼자 좀 키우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사냥을 또 꽤 많이 했는데 지금 레벨 팔 던전에서 놀고 있습니다. 게다가 한방 컷이에요. 업그레이드를 좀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해서 놀고 있고, 지금 레벨 몇이려나? 아직 확인을 안 해봤거든요. 자, 이것만 잡고 과연? 오, 레벨 십 찍었네. 그렇다면 스탯을 좀 올리고, 지금 스탯이 딱 대충 봐도 백이 넘어가요. <laughs> 그니까 새로운 복장을 이런 식으로 이제 입을 수가 있는데, 세 번째 복장까지는 어떻게든 열었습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딱 보면은, 야, 이거는 뭔가 조금 <laughs> 그래도 이거보다는 이게 방송에 내보내기 <laughs> 뭔가 좀 편해요. 이게 아, 요걸로 해야겠다. 방송용이네, 방송용. 오케이, 스탯 또 올렸고 옷을 바꿀 수가 있나? 어, 바꿀 수가? 오, 이거 뭔가 저번과는 <laughs> 많이 다르게 많이 가려지네요. 뭔가. 아, 다행입니다. 하나도 아쉽지가 않네요. 잠깐만, 요거를 갖다가 이제 훈련을 한번 해보면은 데미지가 만을 넘길 수가 있으려나 모르겠네. 아, 이거 너무 세다. 이거 데미지 만을 어떻게 넘기냐? 그냥 가장 쉬운 방법은 그겁니다. 게임을 켜놓고 자동 전투를 이렇게 돌려놓은 다음에 그냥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은 골드가 엄청 많이 쌓여있을 겁니다. 아마도. 그니까 이제 그 골드로 갖다가 스탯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이제 복장의 끝판왕. <laughs> 아니, 물론 저는 이제 복장을 보려고 게임을 한 게 아니지만 뭐 아무튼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복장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도전하기 한번 해볼까? 이것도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데미지가 꽤 많이 세졌거든요. 이거 봐, 이거 그냥 깬다니까. 요것도 이제 돈 많이 주겠지? 자, 과연? 육천 원 들어왔는데 실제로 들어온 돈은 오천오백오십팔 원? 이 버그가 제대로 걸렸네. 와, 이제 난이도 십삼 던전에서도 그냥 다 한방인데요? 십사는. 아, 십사는 아직 한방까지는 아니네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놀아야겠다. 자, 요번에도 꽤 키우고 왔는데 지금 레벨 십오 단계 던전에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방 컷이 나고 꽤 많이 잡았습니다. 근데 레벨을 아직 확인을 안 해봤어요. 몇인지 한번 봐야겠다. 자, 과연? 아, 레벨 십오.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슬슬 다음 복장을 볼 때가 된 것 같은데 복장이 열릴지 모르겠네요. 자, 과연? 띡! 아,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스탯이 한 십일 정도 부족하거든요. 전체 통틀어서. 다음 복장이 뭔가 이제 살짝 기대되는 <laughs> 복장인데 잠깐만, 이거 안되겠어. 저것까진 봐야 될 것 같아. 지금 게임을 상당히 오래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빨리빨리 안 키워집니다. 저번에는 그 녀석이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키울 수가 있었는데.
아, 요거는 그 녀석이 안 먹히는 게임이다.
자동 전투다 녀석들아. 어? 방금 광고 골드로 스탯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복장 얻었습니다. 자, 과연 아, 녀석들아 얻었습니다. 드디어. 아, 잠깐만, 이거 다른 것도 한번 볼까? 미리 또 볼 수가 있거든요. <laughs> 이거는 좀 작게 보자고. 어, 이거 또 괜히 확대해서 보면은 뭔가 좀 큰일 날 것 같으니까 어, 밑으로 아주 천천히 내리. 히... 아이고야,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뭐 장군 뭐야, 장군. 이거랑 주술사랑 어? 마법사랑 이거 그냥 난리 났구만. 밑에 동방 스타일 뭐 어쩌고 저쩌고. 요번에는 복장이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히이, 얼음여왕. 아니 잠깐만, 이거 계속 내려도 되겠지? 에이전트 뭐야. 와우, 수영복도 있네. 그냥 바니걸이 맨 마지막 그거네요. 자, 일단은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드는 복장을 <laughs> 고른다. 아, 뭐 굳이 말은 안 하겠습니다. 뭐 각자의 취향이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용병 키우기 투 방치형 알피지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버전 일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키우는 거는 이 게임이 좀 더 편해요. 왜냐하면은 자동 전투이기 때문에 그냥 방치만 해놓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말했다시피 그냥 켜놓고 하루 지나면은 아마도 복장 끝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잘하면은. 용병 키우기 투 방치형 알피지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엄.